모든 금융상품은요, 장단점이 있고 당연 리스크가 있습니다.
네.
예. 배당주라고 해서 다 백 퍼센트 안전한 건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배당이라는 거는요, 원래 이익 잉여금 안에서 배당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사실 기업 가치를 훼손하면서 하면 안 돼요, 원래는.
음,
그래서 배당을 잘해주는 기업이라는 것 자체도 기업이 굉장히 운영을 잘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네.
그런데 요즘 나오는 배당주 중에서는 배당을 이익잉여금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씩 하는 기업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오, 예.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이제 배당을 많이 해주고 나서 어떻게 보면 기업 가치가 좀 내려가는 그런 기업도 있습니다. 생기고 있어요.
아, 그,
한 종목에만 의존적으로 배당주를 투자하시는 것보다 저는 이런 좋은 배당주가 같이 들어가 있는 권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배당주 투자도 반드시 포트폴리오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예. 안녕하세요. 돈워리 고은천입니다. 요즘 주식 투자자분들 사이에서 이 배당 투자의 인기가 참 많은 것 같은데요. 어, 주식이라는 금융자산을 불리는 것과 동시에 연금처럼 따박따박 배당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배당주에 투자를 하면서도 이 배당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어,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금융교육 서비스 기업 웰스에듀의 김양수 대표님 모시고 배당 투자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우선은 이 배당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배당이 뭔지 이 기본적인 것들을 한 번씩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기업들이 왜 배당을 하는지, 그리고 배당을 많이 주는 곳도 있고 적게 주는 곳도 있는데 이 그런 차이들은 왜 생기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음. 네, 맞습니다. 네, 좋은 질문 주셨고요. 일단 배당이라는 게 뭐냐면, 배당, 뭔가 나눠주는 것 같죠? 맞습니다. 분배금을 나눠주는 건데, 옛날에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시면 예를 들어 뭐 삼성전자를 투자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예.
그럼 기대하는 게 내가 지금 칠만 원에 사서 아, 나중에 그 두 배 됐으면 좋겠다, 십사만 원 됐으면 좋겠다, 그거 기대하시죠?
아, 너무 기대합니다.
그죠? <laughs> 그게 바로 자본차익이라고 저희는 불러요.
<laughs>
그러니까 보통 예전에는 주식 투자를 하시면 어, 이거 사서 두 배 됐으면 좋겠다, 삼십 퍼센트 됐으면 좋겠다라는 시세 차익, 즉 자본 차익을 기대하셨는데, 사실 주식이라는 거는 물론 기업이 성장하면서 이런 자본 차익을 누릴 수도 있지만 또 주주들에게 기업을 운영하면서 또 이익이 생기잖아요.
예. 음, 네. 네.
그러면 이런 이익 잉여금을 재원으로 어, 주주들에게 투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배당금을 분배할 수 있거든요. 이것을 바로 배당이라고 불러요. 아, 그러면 주식을 투자하면 내가 시세 차익도 얻을 수 있고 배당도 받을 수 있구나를 아실 수 있는데, 근데 그 전까지만 해도 이상하다, 배당 많이 준다는 얘기 못 들어봤는데, 그렇지 않으셨어요? 그죠?
그러니까요. 네.
예전에 주변에서 투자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 야, 나 주식 투자했는데 이번에 배당 되게 많이 받았어, 이런 분 말씀 들어보셨어요?
그러니까요. 아니, 요즘에 이 배당주 투자에 관심이 많더라고요.
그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왜 배당주에 주목을 해야 되는지 궁금하거든요.
그쵸? 네. 예전에는 우리나라가 기업들이 운영을 하면서 막 고속 성장을 하던 시기에는요, 돈이 생겨서 이익이 생겨도 기업들이 재투자를 하거나, 그죠? 예, 알앤디 연구를 해가지고 기업 가치를 올리는 게 아, 주주들에게 더 좋은 이익을 줄 수 있다라고 판단해서 배당에 적극적이지가 않았어요.
아, 예. 음, 네.
자, 그런데 이게 우리나라도 이제 투자 문화가 굉장히 이제 높아지시고 또 해외 투자하시는 분들 많아지시면서 어라? 해외는 기업이 성장하면서 배당도 꼬박꼬박 잘 챙겨주던데? 근데 이 배당이 정말 괜찮던데? 라고는 투자자분들이 많아지신 거죠.
네.
자, 그러면서 이제 주주 환원에 대한 요구도 막 높아진 거예요. 배당해달라.
예.
너희 보니까 기업에 현금 이만큼 쌓아놨더라. 배당 왜 안 해주니? 이런 요구들이 늘어나면서 점점 우리나라에서도 배당을 주는 기업이 늘어났고요. 근데 배당을 바꿔보니까 아, 기업과 주식에 투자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렇게 따박따박 배당을 받는 방법이 굉장히 유리하고 내 성향에 맞구나 하는 투자자들이 많이 생기셨어요.
음, 음.
그래서 배당 투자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진 이런 시대적 좀 배경이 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은 아까 전에 말씀해 주셨다시피 주식을 사는 이유가 어떻게 보면 시세 차익을 통한 이 소득을 얻을 수가 있고 또 말씀해 주신 것처럼 배당을 통한 소득을 얻을 수가 있는데 근데 또 배당을 주면 주식은 떨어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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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럴 수가 있잖아요.
어, 이거 굉장히 이거 한, 한 depth 그냥 바로 점프하신 거예요.
네.
이거 지금.
<laughs>
왜냐면 예를 들어서 요즘 우리나라에서 배당을 좀 많이 해주는 기업 중에 하나가 사실 금융주예요. 은행주, 은행주들이 굉장히 배당을 많이 해주는데요. 자, 은행 산업 한번 잠깐 생각해 보시면 예전에는 은행 산업 굉장히 많이 성장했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이게 솔직히 엄청나게 고속 성장하는 산업이라는 생각이 드세요?
안 줍니다.
아니죠.
예.
안전하죠. 안전하고 튼튼하지만 고속 성장하는 기업은 아니에요.
예. 네.
근데 워낙에 규모가 크고 안전하게 운영을 잘하다 보니까 현금은 많이 쌓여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아.
뭐 로보어드바이저라든지 기타 다른 아이티 기술 투자하고 남은 현금이 많다 보니까 주주들에게 적극적으로 배당을 해주기 시작합니다.
네.
자, 근데 배당이라는 거는요, 원래 이익 잉여금 안에서 배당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사실 기업 가치를 훼손하면서 하면 안 돼요.
음, 네.
원래는. 그래서 배당을 잘해주는 기업이라는 것 자체도 기업이 굉장히 운영을 잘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요즘 나오는 배당주 중에서는 방금 지적해 주셨던 것처럼 배당을 이익잉여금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씩 하는 기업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음. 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이제 배당을 많이 해주고 나서 어떻게 보면 기업 가치가 좀 내려가는 그런 기업도 있습니다.
예.
생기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런 거 잘 보셔야죠. 네네.
아, 네. 그걸 잘 골라내야 되겠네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어, 그렇다면 좀 연관되어 있는 질문인 것 같은데, 이 배당 투자의 리스크나 위험성은 없는지, 이 배당 투자의 장단점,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모든 금융상품은요, 장단점이 있고 당연 리스크가 있습니다.
네. 예.
배당주라고 해서 다 백 퍼센트 안전한 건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즘에 배당 투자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면서 배당주 펀드, 배당주 ETF 이런 금융상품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거든요.
음,
자, 그러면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어요. 요즘에 특히 이천이십삼 년부터 붐이 불기 시작한 이제 월 지급식 ETF. 그, 그 배당을 매월 해주는 거예요.
음.
너무 느낌 괜찮죠?
아, 예.
아까 얘기했던 왜 금융주 은행이 있잖아요.
<laughs> 예, 예, 예.
은행들도 어, 배당을요. 예전에 우리나라가 배당을 일 년에 한 번 했어요. 근데 이제 좀 늘어나기 시작해서 일 년에 두 번 하기 시작하다가 은행은 일 년에 지금 네 번 합니다. 분기 배당을 해요.
어, 예, 예.
그리고 배당률도 굉장히 높아요.
네.
그래서 작년에 이제 은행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배당을 많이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분기 배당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예.
근데 이제는요, 이제 은퇴하신 분들이 많아지면서 월 지급을 하는 이런 배당 상품이 많이 나.
어, 월급이네요.
왜 월급이에요? 아까 초반에 딱 말씀하셨잖아요.
<laughs> 예.
월급처럼, 연금처럼 따박따박. 그러니까 진짜 배당을 그렇게 매월 받으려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실제 시장에서도 그런 금융상품이 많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어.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은행에 갔어요. 은행에 가서 내가 일 년에 뭐 이자 요즘에 이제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쳐봐요.
네, 네.
그러면 내가 일억을 맡겨도 사실 삼백만 원 안팎으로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세금을 떼면.
그렇죠.
근데 어떤 배당주를 보니까 연 십 퍼센트를 해준대요. 눈이 번쩍 뜨이시죠?
음. 어, 그러네요.
어, 그죠? 어, 매월 받을 수 있다.
<laughs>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금융상품이나 이런 종목을 보시면 어떤 것들은 내가 이해하지 못한 파생상품하고 결합되어 있는 월지급식 상품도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높은 배당 수익만 보시면 안 돼요.
음.
네, 높은 배당 수익만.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해할 수 있으면 괜찮은데 내가 이해할 수 없는 뭐 파생 상품이라든지 어떤 구조화된 상품으로 배당을 높게 만들어 놨더라.
예, 예.
이런 것들은 내가 이걸 정말 잘 파악하고 있는지를 보셔야 되고요.
예.
그 두 번째는요. 아까 말씀 주셨던 것처럼 너무 배당에만 치중하다 보니까 내가 투자했던 원금이 까지는 경우가 있어요. 있어요.
아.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습니다. 배당을 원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야, 나 이거 은퇴하고 월급처럼 쓸 거야. 그러니까 난 꼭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십 퍼센트를 정액, 정률 배당을 해줘야 돼. 이렇게 픽스할 수 있어요. 그러면 펀드를 운용하는 사람이나 금융상품 운용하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반드시 십 퍼센트를 해야 되니까 십 퍼센트 배당 수익이 안 나오면 어떻게 해요?
예.
원금을 깨서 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배당 투자를 하실 때는 고배당 상품일 경우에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파생 상품으로 구조가 돼 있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고, 또 높은 배당인 거 좋은데 대신 내가 투자한 원금이 손실될 가능성이 있는지 이런 것도 한번 꼭 보셔야 됩니다.
아. 아, 그렇군요.
네.
그런데 이런 질문도 좀 생각이 날 것 같아요.
네.
이 배당주 투자는 언제, 얼마만큼 해야 될까 이런 고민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이 초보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포트폴리오 구성에 대해서도 한번 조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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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쵸.
저에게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왜냐하면 맞는, 맞는 말씀이신데, 아, 이게 진짜 투자하시는 투자자분 성향에 따라 되게 다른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요즘에 이렇게 배당주에 대한 인기가 높아진 게 투자자분들이 예전에는 사놓고 그냥 무작정 기다려야만 했는데, 아, 배당주 투자를 하니까 어머, 이게 꼬박꼬박 배당 나오는 재미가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투자하면서 자꾸 관심도 생기고, 그리고 이제 뭔가 들어오는 게 있으니까 사람은 일단 투자해놓으면 막연히 기다려야 된다는 불안감보다 뭔가 현금이 좀 나오기 시작하면 마음이 안정적이 돼요.
네. 그쵸. 음. 그렇죠.
그래서 초보 투자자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투자가 사실 배당주 투자예요. 배당주 투자를 하면 시장이 약간 출렁거려도요, 확실히 어떤 고속 성장주라든지 이런 거보다는요, 약간 좀 그 안전하게 좀 지켜주는 게 좀 달라요. 변동성 자체가. 그래서 저는 초보 투자자들이 가장 투자하기 좋은 게 배당주 투자라고 생각하는데, 이 배당주 투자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종목에 투자하는 것도 있고, 그죠?
네.
배당 펀드, 배당주 펀드에 투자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배당주 이티에프에 투자할 수도 있거든요.
예.
자, 근데 저는 초보 투자자시라면 종목을 하나 찍는다.
음.
이거 사실 좀 쉽지는 않아요.
어, 어려워요.
그죠? 왜냐면, <laughs> 왜냐면 이 종목 하나가 정말 영원히 잘 돼서 그냥 계속 꾸준히 났으면 좋겠지만, 기업이라는 거는요, 사실 내 예상과는 달리 어떤 이슈가 생길지 몰라요.
<laughs> 음, 음.
그래서 한 종목에만 의존적으로 배당주를 투자하시는 것보다 저는 이런 좋은 배당주가 같이 들어가 있는 저는 이티에프를 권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
음, 그래서 요즘에 배당주 ETF, 고배당 ETF, 월지급식 ETF 정말 잘 나와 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한데 뭉쳐져 있는 네, 이티에프를 네, 처음에 투자하면 좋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왜냐면, 맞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왜냐면 저는 이런 배당주 투자도 반드시 포트폴리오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너무 고배당만 원해가지고 막 이런 고배당주만 높게 가져가시면 나중에 시장 흔들리거나 막 떨어질 때요, 오, 엄청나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이 배당주 투자도에 보면은 해외 주식으로 구성된 배당주 투자도 있고, 국내 주식으로 구성된 배당주 투자도 있고, 그 다음에 채권으로 구성된 배당주 투자도 있어요.
음. 예.
그러니까 어, 나는 좀 소심해, 나는 투자가 너무 무서워, 이런 분들은 처음부터 뭐 너무 공격적으로 뭐 해외 고배당주도 좋지만 일부 채권이나 국공채에 투자해서 배당을 주는 것고 조금 포트폴리오를 해놓으시면 아무래도 좀 안전하게 투자하시는데 편하시죠.